다 먹었어? 천천히 먹어. 아이, 잘 먹네. 맛있어요. 그치, kitten이라 맛있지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, 추워. 아이, 추워. 유자야, 다 먹었어? 안 먹어? 아이, 추워라.
율무야, 일로와. 아이고, 율무. 유자. 일로와. 너 왜 아침부터 일어났어? 유자야. 아이고, 잘 잤어, 유자. 물이 다 얼었네. 밥은 있어? 잘 잤어요? 새벽밥이네, 새벽밥. 응? 율무야. 이거 먹어. 많이 먹었어? 집에 잘 있어? 들어가서. 미미야. 나나. 잘 잤어? 미미는, 일로와. 나나. 미미야. 미미 어디서 자고 있지? 아유, 추운데. 집에 들어가, 나나. 아이고, 이놈들, 요놈들. 나나, 나나야. 일로와, 나나. 야, 이놈아, 어디가? 이거 먹어. 왜 밥을 안 먹어, 나나야. 응? 입맛이 없어? 응, 추워. 집에 들어가자. 유자야, 일로와. 율무. 유자는, 유자야. 유자. 유자야. 유자. 나와, 유자. 밥 먹자. 안 먹어요. 왜 안 먹어? 뭐야? 뭐 얻어먹었어?
야. 모모 그 밑에 있네. 이제 밑에가 더 좋은가 보네. 아유, 착해라. 그래, 그래, 그래. 거기서 뭐 했어? 엄마 이제 안 들어가고 여기 찍기만 할게.
미미야. 나나. 나나 나왔어? 에이구, 에구, 에구, 잘 잤어? <laughs> 미미. 츄르 맛있어? 아유, 우리 나나 오랜만에 츄르 먹네. <laughs> 얘 이놈아. 많이 먹어. 유자야. 유자. 엥. 율무야. 율무, 율무. 마중 나온 거야, 마중? 율무야. 율무야. 풀 왜 먹어, 아침부터. <laughs> 아유, 배고파서 먹어요. 가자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올라오자. 율무. 자, 빨리 가자. 누가 빨리 가나 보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. 아이고, 이게 뭐다냐. 율무야, 율무야, 이게 뭐여. 신혼집 차렸나, 신혼집? 기뻐요. 아빠 와서 반가워. <laughs> 집에 들어가. 춥다. 율무야, 집에 들어가 있어. 갈게. 싫어? 따라올래?